이런 게 움직임이에요. 저런 거 맞진 않죠. 가벼운 움직임 보이시는 분. 뜨다! 이런 게 센스야, 여러분들. 보이나? 아, 이거 강아지가 왜 이렇게 빨리. 진짜 위험하네, 이거. 못 봤지, 못 봤지, 못 봤지, 못 봤어요. 이거 지금 못 봤어요. 전혀 못 봤죠, 지금 나 어디 있는지. 대놓고 앞에 있는데. 이게 플로시야, 여러분들. 못 찾거든, 이거를. 카라스 보이심? 이게 프로트위스트다. 내가 직접 어그로 집도한다. 더러운 네메시스 상대로 말이지. 그게 맞습니까, 네메시스 씨? 시작한다. 시작한다. 노력은 하네, 친구가.
Loyal one, aren't you?
이걸 싫어하지 않을까, 킬러가? 얘는 죽여야 돼. 그렇지. 컷! <laughs> 기만성공 사픽 득처 성공! <laughs> 드디어 해냈어, 드디어! 드디어 보냈다고! 드디어 보냈다고, 사픽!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하필 여기서 올지 뭐람? 섬광 들고 오는 거 봐라. 꼴 좋다, 꼴 좋아. 안녕하세요. 누가 해줄까? 당신이요? <laughs> 으아, 두 번 성공했어. <laughs> 역겨운 클로데카. 아, 달다. 너무 달아. 달아, 달아. 힐 좀 해줘, 힐 좀 해줘, 힐 좀 해줘. 빨리 해, 빨리. 네가 했으면 내가 괜찮은 거 아니야, 어?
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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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힐해줘 힐해줘 힐해줘. 쓰레기 같은. 근데 medikit 없었으면 나 어떡하라고. 진짜 쓰레기. 진짜 폐급 전사다 얘는. 있어봐.
2대8 모드 하다 일반 모드 가면 천국임.
이건 너 뭐야? <laughs> 이거 죽으면 진짜 레전드인데. 으악! 흑염룡이 날뛴다. 으악! 최강!
7 minutes is all I can spare.
잠시만요. 아, 이게 밸런 때문에 헷갈려가지고. 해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는 그쳤겠고 이제. 아직 포기한 게 아니잖아 우리. 나 heal 받을 수 있냐? 바로 heal해주는 클래스야 이게 여러분들. 좀 안 보이긴 하는데 우리 의리가 있으니까. 그렇지, 딱 때렸잖아. 이러면 살릴 수 있거든요. 이런 게 의린기라. 뜨다! 야, 탈진 돈 거 봤잖아 지금. 이건 또 뭐야? 탈진 돈 거는 뭔데? 아니 탈진이 돌았잖아 지금. 3시 방향에 나갔잖아. 버그인가 이거? 그렇지! 누울 것 같은데 이거. 아! 잘 제꼈고.
잘 제꼈고 살려라잉. 좀 무섭잖아, 백그라운드일까봐. 그렇지! 한번 제꼈다잉. 슈사! 피하고 피하고. 아, 내가 노력은 했는데 진짜. 여기가 아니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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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저기였구나. 아, 이거 너무 아깝다. <laughs> 최강 뚜벅이는 몽구지 몽구. 다음 제가 직접 보여드립니다. 제가 직접 보여드립니다. 200이니까 좀 미리 이렇게 내려야 돼. 200이니까 이렇게 내려야 된다고. 여러분들, 저는 죽어줄 생각이 없어요. 오질 못하잖아. 피해주는 거 어렵지 않죠? 와, 핑이 있으니까 맞는구나 이게. 이거 핑 좀 어떻게 해야 돼 이거. 그치? 핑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창문도 늦게 넘어져. 죽겠네 진짜. 와우. 질러주고 에이스 커버 믿고 가는 거임? 있을 리가 없죠? 죽겠네. 아으. 야, 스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핑 때문에 안 돼. 미리 째야 된다 지금. 핑 있다 핑. 잠시만요. 이러면 저 사람 누가 구해? 아니 잠깐만. 아니 야, 귀도 끊어야 돼 이거. 잠깐만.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저 어디 걸렸는지 중요하지 않아. 그냥 구해야 돼 난 얘를. 얘가 사람이거든. 게임 끝났네 그냥. 야, 어떡하냐 이거? 크게 어려운 거 없음. 전혀 잡지 못하. 아! 예? Ice H.
사장님, 느려 빠진 몽구가 보이십니까? 위로 올라갈 것 같은데? 그지? 떨어졌죠? <laughs> 익명의 여자님 보이십니까? 몽구를 농락하는가? 딱 몽구 큰 집은 빡세다고. 너 같은 풋나기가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아니야. 미리 알려주는 거야 너한테. 오케이! 아, 이거를 이런 실수를. 아우, 이런 실수를. 아우, 답답해. 결정력 고! 수 없지 이거는. 잼든으로 노리는 수밖에. 야, 뭐 이렇게 빨리 살려. 잠시만요. 야, 말이 되는 스피드냐 이게? 잠깐만요. 이거 로리만 잡으면 되거든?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 이거. 아담 여기네. 얘 991만 아니면 돼. 아, 이거 안 맞는 건 뭔데? 아, 몇 명이! 잘 쏴야 돼 이거. 한 번만 더. 아, 이거 5kill인데 자꾸 하면은. 아, 아담이 안 땡겨지는데. 아담 재밌잖아. 자꾸 잡았잖아. 줄고 있어. 자꾸 잡을 때. 나한테 희망을 주잖아 자꾸. 실명 먹이는 건 실화냐 이거? 장난 없네. 실명 먹이는 게 그지? 뺨! 있었네. 오, 럽 보시구나 하는 거 보니까 보스는 항상 후레쉬 들고 있더라. 후레쉬 마스터들. 사라 원거리 kiting kiting. 장난이 아니야. <laughs> 한 대도 못 때렸쥬? <laughs> <laughs> 아이, 한 대 맞아줄게. 여러분들 여유를 보여주는 거야. 친구가 좀 그렇게 엄청 고수는 아니야. 뭐야, 왜 여기서, 뭐야, 왜 바뀌었지 얼굴이? 오케이. <laughs> 아, 다구를 좀 치신다? 살려줄 수 없겠지, 저거는 일반적으로? 그니까 안 되겠지, 안 되겠지? 프레시를 가자. 나 자신을 믿어봐 한번. 캐리각 한번. 야, 이건 너무 많이 넘어가지는. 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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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죽을 뻔했어 나 지금. 오. <laughs> 결국 못 살렸네. 죽겠네. <laughs> 지금 맞으면서 날아가지 않았나? 왜 안 잡는 거죠 도대체? 드디어 판치 성공이다! 판치 성공 컷! 피하면 되잖아 여러분들. 저 뒤에 안 봅니다. No look. 하지 마라. 하지 마라. <laughs> 판치 성공했다! 입니다. 와, 이게 벡처해? 너가 해. 내가 해? 양보를? 토끼 찬조 출연이요? 야, 시선 강탈 봐라 이거. 보통 녀석이 아닐세 쇼맨십이. 이거를 각을 안다고? 이걸 피해? 왜 안 보였습니까? 컷! 보였어요? Yes! It's me!